자, 공명에서 끌고 가볼게요. 아까는 실패했는데 이제는 따라오기를. 예, 멋쟁이 홍대에서 유행하는 모자 쓴, 예, 데미안. 날 따르라. 쟤 안 와요. 아니, 이게 계몽 먹튀 아닙니까, 이거? 지금 몇 번째인데. 아, 이제 와요? 전투 시작하면 진짜 옵니까? <laughs> 안 온다. <laughs> 음, 가볼게요. 오겠죠? 뭐, 저도 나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. 이거 뭐지? 아니, 근데, 근데 왜 그러죠? 계속? 야, 이 자식아. 자꾸 내 계몽 두 개나 먹티? 아, 정말 괘씸하네. 아니, 근데 원래 보스 도우미도 있었잖아요. 그 전 단계 피해 굶주린이었을 때. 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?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괜찮아요. 그냥 쓰면 어떤지 궁금한 거라서, 예, 혼자 극복해 보겠습니다. 감사해요. 마음은. 아, 이거 그래도 계몽이 깎인 게 좀, 예, 기분은 상하네요. 이거 뭔가 도와줄 것처럼 해놓고서는, 와, 애들 미친 듯이 달려든다. 어, 왔어, 왔어, 왔어. 어, 왔어. 왔습니다, 여러분! 근데 내가 마, 너무 맞, 맞았네? 어그로를 끌어주니까 수월하네. 저 데미안이 어그로를 끌어줘요. 근데 저 정신이 좀 없긴 한데 물약을 벌써 두 개 썼네. 일반 몹 잡으면서. 자, 마지막 한 마리인가 두 마리인가. 아, 그래요? <laughs> 자, 여, 여기서부터 이제 라곤 안 잡기. 이제 좀 낫겠죠? 데미안이, 데미안과 함께니까. 일단은 공격 한번 나오는 거 보고, 그 다음에 아, 이게 라곤이 습관돼서 또 잡아버리네? 저 뭐야? 기둥? 그래도 잘 싸워주네요. 또 기둥? 아, 메테오가 데미안, 쟤한테 가는구나. 저한테 메테오가 잘 안 오긴 하는데. 쟤까지 빨리 가서 때려볼까? 와, 그, 또 메테오? 자, 나머지 하나 네가 정리하고 난 얘를 때려. 달려. 일단 아군이 빵빵해요. 기둥. 아군이 아주 잘해주고 있어요. 또 기둥. 또 기둥. 또 기둥. 왜 이렇게 자주 쓰니? 또! 아니, 뭐 계속 쓰네. 아야야야, 난 줄 몰랐어. 미안해. 제발 나. 나에게 이러지 마. 일단 좀 붙어야겠다. 지금 좀 떨어져 있었더니 메테오를 너무 많이 쓰네요. 또 차라리 기둥이 낫지. 예.
안 돼. 아우, 근처 가니까 아주 난리 나네요. 안 돼, 죽는다, 쟤도. 안 돼, 너 좀만 더 힘내면 안 되냐? 죽었어. 이제 혼자서 극복해 나, 나가야 되겠네요. 어그로를 다 먹어줬는데. 이제 메테오. 아, 잡았다. 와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딱 기분 좋게, 예, 잡고 끝낼 수 있네요. 모처럼. 맨날 잡다가 물약 없어서 끝, 끝내.